정확한 통계 수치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최근 한 십 년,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사이에 어, 세상의 종말을 소재로 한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 중에서 몇 편 정도는 아마 보셨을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 세상의 종말이 올 수 있는 가능성 혹은 뭐 시나리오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어, 예를 들면은 음, 뭐가 있을까요? 예, 행성과 뭐, 어, 지구가 충돌을 한다든지, 예, 뭐 전쟁으로 인해서 핵이 폭발한다든지, 또 걷잡을 수 없는, 어, 도저히 치료할 수 없는 슈퍼박테리아나 질병이 마구 퍼져나간다든지, 예, 어, 심지어는 뭐 외계인이 침공하거나 <laughs> 예, 또 유전자 변이로 인한 원숭이들이 반란하는, 예, 그런 것까지 생각할 정도로 사람들이 아주 어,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그렇게 다양한 소재로 어, 종말에 관한 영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영화들을 보시고 나면 기분이 어떻던가요? 막, 어, 모든 것이 막 다 부서지고 파괴되고 사람들이 어, 수도 없이 죽고 하는 것을 보면서 막 가슴이 후련해지고 신나고 막 흥분이 되십니까? <laughs> 예. 아니면은, 음, 어, 또, 어, 그날이 빨리 오면 좋겠다, 너무너무 설레고 기대가 되십니까? 아마 그런 분은 별로 계시지 않을 거예요. 아마 아무도 그런 분은 계시지 않겠죠. 물론 영화니까 그 나름대로의 재미와 감동은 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세상의 종말을 다룬 것이니만큼 그 장면들, 또 그 파괴되는 모습들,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들은 어쩔 수 없이 우리에게 어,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를 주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심란해지죠, 마음이. 오늘 함께 읽으신 베드로후서 삼 장에도 보면 이 세상의 종말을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모습으로 묘사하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날 것이라고 말씀하고요. 또 십일 절에서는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풀어진다는 것은 어, 파괴되고 해체되고 녹아버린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십이 절 후반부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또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칠 절도 보시면 지금 현재 있는 이 하늘과 땅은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그 심판과 멸망의 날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불살라져 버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현상을 가리키는 것인지, 또 마치 요한계시록 말씀과도 같이 참 어렵고 난해한 이 말씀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어, 문자적으로 이해해야 될지 해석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것이 지구 어느 한 구석에서, 캘리포니아의 한 어느 한 지역에서 그저 잠시 잠깐 일어났다가 사라질 그러한 어, 일시적이거나 국지적인 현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해와 달과 별들을 비롯하여서 이 지구 전체, 그리고 하늘과 땅, 심지어는 영적, 영적인 세계와 물질 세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전 우주적인 엄청난 격변과 완전한 최후의 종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표면적으로 보면 요즘 헐리우드 영화들이 묘사하고 있는 그런 지구 종말의 날처럼 매우 두렵고 무서운 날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사도 베드로는 이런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면서 우리를 향해 두려워 떨라라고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은 종말의 날 그런 거 생각하면 무, 무서우니까 그런 거 그냥 무시하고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그저 주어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라라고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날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죠? 바라보라, 바라보라고 말씀해요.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바라보라는 말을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우리는 그의 약, 어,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바라본다. 또 십사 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나니. 여러분, 바라본다는 것은 어딘가를 그저 어, 쳐다본다는 그런 어떤 육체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인가를 혹은 누구인가를 소망 가운데 아주 적극적으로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더 나아가서 십이 절을 보니까 베드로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사모하라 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듯이 그 날을 바라보는 데서 멈추지 말고 간절히 사모하라, 사모하기까지 하라 그거 말씀합니다. 간절히 사모하라고 번역된 이 말은 원래 어, 스퓨도라는 헬라어에서 온 말인데요. 어, 이 스퓨도라는 말에서 영어 단어 스피드라는 말이 <laughs> 왔다고 그럽니다. 스퓨도, 스피드 발음이 비슷하죠. 예, 스피드하게 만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다른 성경들을 보면은 이것을 간절히 사모하라고 번역하지 않고 앞당기라, 속히 오게 하라, 영어로는 hasten, hastening 하라, 그렇게 번역을 한 성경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정해놓으신 그 날을 우리가 감히 어떻게 앞당길 수 있겠는가? 당연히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그러나 그만큼 우리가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고 적극적으로 기다리고 그날이 속히 오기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또 성도답게 거룩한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일들이 바로 하나님의 날을 속히 임하게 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관점에서가 아니라 우리 편에서 볼 때 그 날을 앞당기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쨌거나 사도 베드로의 지금 이런 말씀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신다면 참 <laughs> 감사한데요. 그 종말의 날이 할 수만 있으면 하루라도 더 늦게 와야 좋은 것 아닙니까? 하늘이 떠나가고 모든 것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녹아지는, 그래서 마치 벌거벗은 듯이 하나님 앞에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드러나게 되는 그 무섭고 두려운 종말과 심판의 날이 적어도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또 우리 자녀들이 장성해서 결혼하고 또 이 한 이, 이 세상에서 한평생 사는 동안에는 될 수 있으면 안 오는 것이 더 감사한 일 아닐까요? 그러나 성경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날을 바라보라고, 기대하며 기다리라고, 심지어는 간절히 사모하라고, 혹은 하루라도 더 빨리 오도록 앞당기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가 간절히 기대하고 기다리고 또 사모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지구의 멸망 그 자체는 아니죠. 아, 이 세상 이제는 너무 지긋지긋하다, 너무 힘들어서 이제 더 이상 정말 못 살겠다, 그런 이유 때문은 아닙니다. 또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나를 그렇게 못 살게 굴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저 악한 자들이, 아이에스와 같은 그런 나쁜 무리들이, 더 나아가 사탄 마귀가 하루라도 빨리 멸망하고 심판받아 지옥에 가는 것을 보고 싶다, 아이고 쌤통이다, 고소하다, 그날이 빨리 오면 좋겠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물론 그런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측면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악인들의 심판 그날, 우리의 그 어, 요한계시록 육 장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신원하시는 날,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그 날을 우리가 기다립니다만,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적극적이고 우리가 정말로 기다리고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 본문 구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약속이에요. 약속. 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무슨 약속입니까? 음, 어제 본문이었던 삼 장, 삼 장 사 절을 보니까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조롱하는 자들의 모습이 나오는데, 바로 그 약속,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재림의 약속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다리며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으로 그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라는 것이죠. 또 오늘 본문 십삼 절에도 보시면 그 약속은 다시 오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이라는, 다시는 죄악과 거짓과 불의가 없고 오직 의만 있는 완전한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바로 그 약속을 바라보라는 말씀이에요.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의 날, 우리 모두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하게 될 영광스러운 그날, 주님의 그 모든 약속은 온전히 성취될 것을 믿고 그 약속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 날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가운데 기대하며 기다리고 계십니까? 눈물이 없고 슬픔이 없고 아픔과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고 억울한 일, 원통한 일, 불의한 일도 없고 죽음도 없는, 반대로 의가 있고 하나님의 의로우신 통치가 있고 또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거하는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여러분 정말로 간절히 사모하고 계십니까? 제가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그날 예수님 재림하실 거라고 또 자기들 휴거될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그동안 잘 다니던 학교, 뭐 직장도 다 내팽개치고 가지고 있던 전 재산 다 처분하고 식구들도 버리고 자기들끼리 함께 모여서 그렇게 몇 날 며칠 또 몇 달 동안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예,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음. 그런 시한부 종말론자들에게 비성경적인 재림신앙과 두려움에 근거한 왜곡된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제가 방금 전에 질문드렸던 그 질문을 드렸다면, 했다면 그 사람들은 아마 큰 소리로 아멘 하면서 감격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근데 이 아침에 오늘 우리의 대답은 너무나 자신 없고 참 어떻게 보면 너무나 냉랭한 것은 아닌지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음.
예수님이 언제 오실는지 그 날짜와 시간은 우리가 비록 알 수 없지만 이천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예수님께서 아직 오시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인내하심과 사랑의 표현이지, 우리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도적같이, 도둑같이 아무도 기대하지 않고 아무도 예상하지 않은 그날에 예수님께서는 도둑같이 홀연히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하늘과 땅이 아닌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날을 기대하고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하루라도 속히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히, 정말 간절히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의 재림을 분명히 믿고 또 그 약속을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은 이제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야 할까요? 십일 절에서 정확히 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오늘 본 설교 제목으로 이렇게 잡았는데요. 여러분들을 향해서 제가 반말을 하려고 그렇게 <laughs> 정한 것이 아니라 사도 베드로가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그 질문에 대답하면서 사도 베드로는 다른 무엇보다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행실은 죄악에서 떠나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요. 또 경건한, 경건함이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마땅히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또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베드로후서 이 장을 보시면은 거기 사도 베드로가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아주 길게 묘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십삼 절에 보시면 그 사람들을 한마디로 점과 흠이라 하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점과 흠이다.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은 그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점과 흠이 아니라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들로 주님 앞에 나타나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들로, 예수님 닮은 자들로 나타나게 될 텐데, 그러므로 이 땅에서부터 그에 합당한 성도의 삶, 거룩한 삶을 하루하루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도록 애쓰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재림에 대한 진실된 소망, 간절한 소망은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늘 또 마땅히 거룩한 삶을 살도록 만듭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예수님처럼 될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떠한 소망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진 자마다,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진 자마다, 의인들만이 거할 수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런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떻게 한다고 말씀합니까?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예수님이 깨끗하시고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 역시도 우리 스스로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암살이라는 한국 영화를 여기 교회 바로 옆에 있는 극장에서 봤습니다. 한국 영화도 가끔씩 해주고 얼바인 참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예, 아, 모처럼 아주 재밌게 봤는데요. 어, 그 영화를 보면은 음, 아직 안 보신 분들 또 앞으로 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그 영화를 보면은 어, 아주 독립운동에 열심히다가 중간에 변절을 해서 어, 스파이 노릇하고 그리고 어, 친일파가 되어서 동료들을 팔아넘기고 또 죽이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 어, 나오죠. 음. 근데 해방이 되고 나서 그 사람이 어, 그 어, 나중에 결과적으로 이제 총에 맞아 죽게 됩니다. 옛날 동료였던 독립군들에 의해서 총에 맞아 죽게 되는데, 아, 이거 알고 보시면 재미가 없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예, 죽게 되는데 그 죽는 순간에 이제 마지막 순간에 그를 총으로 쐈던 이제 독립군이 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어, 왜 동료들을 배신했냐? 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했던 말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내가 왜 배신했냐고?
해방이 될 줄 몰랐으니까. 해방이 될 줄 몰랐으니까. 거꾸로 말하면은 아마 해방이 될 줄 그가 분명히 알고 있었더라면 그것을 확신하고 또 그 날이 오기를 정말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고 그 날을 하루라도 빨리 오도록 정말 애를, 애를 쓰는 그러한 삶을 살았더라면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해방이 될 줄 몰랐으니까, 해방이 될 것이라고는 기대도 안 했고 또 그것을 원하지도 않았으니까 돈 때문에 동료들을 배신해도 또 출세하려고 나라를 통째로 팔아먹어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사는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과연 무엇을 믿고 있는지, 또 무엇을 소망하며 사는 자들인지, 물론 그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는 없고 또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러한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만, 그러나 적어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정욕대로 그렇게 살고 있다면, 이 세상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이 세상이 마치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그렇게 이 세상만 바라보고 이 세상만 추구하고 그리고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며 살고 있다면 우리는 어쩌면 마음속으로 은연중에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오시긴 뭘 다시 오셔. 그저 이 땅에서 한평생 재밌게 살다 가면 되는 거지. 입으로는 우리가 차마 그런 말을 못해도 마음으로는 그렇게 믿고 있는 것 아닐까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두 손 들고 눈물 글썽이며 그렇게 열심히 찬양은 하는데 교회 바깥을 나가면, 예배당 바깥을 나가면, 그리고 또 나머지 육 일 동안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면 그 삶의 현장에서 성도로서의 마땅한 모습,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다면, 예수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그러한 흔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 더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정말 문제가 아주 심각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언젠가 해방이 될 것이라 믿고 소망하는 독립군은 돈과 출세 때문에 몰래 스파이 노릇하며 동료들을 배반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 마땅한 모습이듯이, 예수님의 재림을 참되게 믿고 간절히 사모하는 성도들은 반드시 그에 합당한 삶, 마땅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완전의 수준까지는 우리가 이 땅에서 결코 이룰 수 없을지라도, 그러나 예전과는 분명히 다른 거짓되고 위선된 삶이 아닌 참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은 일제시대 우리 선조들이 그렇게도 기대하고 고대했던 해방보다 훨씬 더 분명하고 확실한 약속이요 소망입니다. 그 재림의 날 우리에게 주어질 새 하늘과 새 땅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된 우리 조국과는 도저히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완전하고 영원한 나라입니다. 주님의 그 약속을 굳게 믿고 참되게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성도들답게 이 땅에서부터 하루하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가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점점 더 자라가다가 마침내 우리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두려움에 벌벌 떤 게 아니라 평강 가운데서 그렇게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다 같이 찬양한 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